우리 스튜디오 와가지고 이런 거 되게 자주 한다.
맨날 하는 거.
귀가 되게 크신가 봐요.
많이 큽니다. 제가 귀로 먹고 살거든요.
안녕하세요. 디에디트 에디터 H.
안녕하세요, 영디비입니다.
저 따라하신 거예요?
<laughs> 네.
<laughs> 오늘도 엔지니어 출신 오디오 전문가 영디비님을 모셨습니다. 당연히 오디오 리뷰를 준비했겠죠.
네.
오늘 주인공이 이름이 뭐죠?
오늘은 비스타라는 제품입니다.
네, 제이버드의 비스타라는 제품 리뷰를 준비했는데요. 제가 사실 이 제품을 리뷰할까 말까 좀 고민을 하고 있다가 영디비님한테 전화해서 물어봤어요. 이 제품 좋음? 그랬더니 이응 이응 좋음 그러시길래 제가 믿고 이렇게 리뷰를 준비했습니다. 스포츠 블루투스 이어폰인데요. 좀 얘네 슬로건을 보니까 Must have gear라는 이런 슬로건을 가지고 있더라고요. 그래서 얼마나 좋은지 우리 영상에서 오늘 다뤄보도록 하겠습니다. 만약에 안 좋으면 누구 책임?
<laughs>
영디비 책임. <laughs> 지금부터 네, 시작할게요.
보장할 수 있습니다.
제가 사용한 거는 이 블랙 모델인데요. 보이시나요? 보이시나요? 처음에는 이거 디자인은 어떤 것 같으세요?
디자인이 좀 심플한데 작아서 좋아요.
아, 작아서 좋다.
네.
저는 솔직히 이것저것 많이 써봤는데 처음에 좀 밋밋한 디자인이라고 생각했거든요. 그냥 시커먼 네모 덩어리잖아. 근데 보세요. 에디터님 여기 봐봐. 짠! 오! <laughs> 귀엽지?
네온이 이번 시즌 트렌드잖아.
맞아.
그렇죠.
트렌드한 네온 컬러. 굉장히 밋밋하다고 생각했지만 이 블랙 케이스 내부에 네온 컬러로 포인트를 줘서 좀 스포티하면서도 감각적이라는 느낌이 들었습니다. 그리고 여기에 이 고리 있잖아. 여기다가 키링을 달 수 있는데 이렇게 키링을 달아서 들고 다녀도 되게 귀엽고요.
아하.
괜찮은 것 같아요.
네.
이게 earbud가 하나당 무게가 6g 정도래요. 근데 전 되게 가볍다고 느꼈는데 이 정도면 가벼운 건가요?
근데 보통 이런 earbud 무게가 한 5, 6g 정도 돼요.
아, 그럼 가벼운 편은 아니고 보통이에요? 나는 귀에 착용했을 때 되게 가볍다고 생각했는데.
근데 이게 이 ear hook가 있어가지고 딱, 네, 귀에 지지해주는 부분이 넓다 보니까 무게가 가볍다라고 느낄 수 있어요.
응. 여기 이렇게 튀어나온 부분? 아, 실제로는 막 엄청 가벼운 편은 아니고.
네.
그렇군요. 전 아까 영디비님이 작아서 마음에 든다고 하셨잖아요. 저도 다른 것보다 충전 케이스가 이게 되게 겁나 작은 편이에요. 주머니에도 쏙 들어가는 그런 사이즈잖아요.
딱 붙은 청바지는 안 돼요. <laughs> 너무 튀어나오더라고요. <laughs>
딱 붙은 청바지 발음 다시 해보세요.
딱 붙은 청바지.
저는 딱 붙는 청바지는 잘 입지 않아서 주머니에 들고 다닐 때도 전혀 문제 없었고 가방이나 파우치 안에도 쏙 들어가서 좋더라고요. 이게 제가 최근에 사용했던 그 무선 이어폰 중에 그 제품은 엄청 괜찮은데 케이스가 좀 커가지고 막상 한 번도 안 들고 다니는 제품이 있거든요.
네.
뭔지 대충 아시겠죠?
알죠.
네, 그런 <laughs> 케이스를 어쨌든 같이 들고 다녀야 되는 제품이니까 케이스가 작다는 거는 되게 큰 장점인 것 같아요.
고리가 있는. 네, 굉장히 큰 메리트예요.
또 눈에 띄는 점이 이게 이렇게 이어폰을 빼잖아요. 그래서 충전 케이스에 마그네틱이 적용이 돼 있어가지고 이렇게 딱 놓으면은 되게 쉽게 고정이 돼요. 다른 제품보다 더.
그리고 흔들어도 떨어지지 않죠.
맞아. 뛰어보셨잖아요. 이따 뛰는 장면 보여드릴 텐데 막 이렇게 흔들고 다녀도 이게 되게 케이스가 안정적이라 가지고 이렇게 휴대하기가 아주 편합니다. 그러니까 가방에서 막 굴려도 된다는 거죠. 자, 그러면은 우리 사이좋게 한쪽씩 착용을 해볼까요? 이거 끼면 어떻게 되는 건지 알아? 지금 영디비님이랑 나랑 소름 끼칠 정도로 커플템을 많이 착용했어. 제이버드 비스타 같이 꼈지? 애플 워치 스트랩도 똑같지? 선글라스도 거의 똑같아.
선글라스 이번에 일부러 딴 거 가지고.
다른 거 끼고 오셨구나. 왜 나랑 커플인 게 싫었어요? <laughs> 창피했어요? 저는 이렇게 왼쪽 귀에 착용하고 영디비님은 오른쪽 귀에 착용을 한 상태인데 디자인적으로 막 그렇게 마음에 들거나 예쁘거나 하다는 느낌은 없었거든요. 근데 실제로 귀에 착용을 해보니까 좋았던 게 이게 작아가지고 눈에 별로 띄지가 않아.
H님은 살짝 튀어나오긴 하네요.
아, 그래요?
네, 저는 근데 거의 뭐 그냥 귀에 묻히는 느낌이에요.
그리고 귀 안으로 쏙 들어가는 스타일이더라고. 귀가 되게 크신가 봐요.
많이 큽니다. 제가 귀로 먹고 살거든요.
아, 그래서 이렇게 귀가 발달하셨구나.
네.
<laughs> 네. 그래서 사람에 따라 차이가 있겠지만 어쨌든 이제 정면에서 봤을 때 되게 눈에 안 띄는 디자인이에요. 저는 좀 유닛이 커가지고 막 튀어나오거나 이렇게 귀에 거는 스타일 이런 거는 조금 소리가 좋더라도 창피할 때가 있더라고요.
네. 맞아요. 특히 여성분들 이 완전 무선 꼈는데 막 튀어나온 거 되게 많거든요.
그러면 좀 그래요.
네.
그리고 이렇게 귀걸이도 착용하고 그러다 보니까 너무 이렇게 좀 걸리는 디자인을 하면 좀 뭔가 과한 느낌? 어쨌든 좀 유닛이 잘 안 보이는 작은 형태라서 되게 마음에 들었다. 저 또 물어볼게요. 제이버드 하면은 원래 스포츠 전문 이어폰 브랜드예요?
네, 원래 제이버드는 블루투스 이어폰만 만들었는데 완전히 처음부터 스포츠용 이어폰만 만들었어요. 그리고 창립자 이름부터가 주드 암스트롱이에요.
암스트롱.
뭔가 네, 운동 열심히 할 것 같은.
되게 센 느낌이네. 스트롱! 그래서 이제 약간 이 제품이랑 브랜드가 가진 이미지 자체가 달리고 땀 흘리고 운동하는 그런 이미지가 있다. 이 제품 자체도 스포츠용이죠.
완전 스포츠용으로 나와서 이런 ear hook 같은 거 착용감 때문에 네.
네. 잘 고정이 되라고. 그래서 제가 영디비님한테 직접 한번 끼고 운동을 해보셔라 이렇게 시켰습니다. 평소에 운동 자주 하세요?
아니요, 운동 자주 안 해요.
<laughs> 팔 좀 이렇게 해봐요. 왜 이렇게 탄 거예요?
그냥 물놀이만 좀 좋아해요. 뭐 서핑 같은 거. <laughs> 디에디트에 강요해서 어쩔 수 없이 좀 뛰어봤는데 네.
아, 땀을 흘리면서.
<laughs> 빠질 것 같은 불안감이 전혀 없이 안정적으로 착용되어 있는 느낌이었어요, 계속.
<laughs> 어떠셨어요? 잘 뛰더라고. 그러게. 제가 영상을 봤는데 되게 카메라 의식하면서 잘 뛰시더라고요. <laughs>
엄청 신경 썼죠. 아.
좀 장시간 뛰어도 문제가 없을 것 같았나요?
네, 전혀 문제 없을 것 같아요.
이게 이어폰 여기 이렇게 아까 말하셨던 이거를 뭐라고 부른다고요? 튀어나온 부분, 이 귓바퀴에 걸리는 부분.
일단은 제이버드에서는 스포츠 핏이라고 하는데 보통은 ear hook라고 많이 부릅니다.
네. Ear hook.
네, 이번에 비스타 제품은 특이한 게 ear gel이라고 해서 이 ear hook랑 ear tip을 통으로 만들었어요.
아, 통으로 갈아 끼우게 만들었구나. 이걸 통으로 만들면 더 편한가요?
이전 버전에는 ear hook랑 ear tip이랑 그 따로 돼 있어가지고 네, 따로따로 교체해야 되는데 이 ear hook가 이 각도 맞추기가 불편한 경우가 좀 있어요.
아, 따로따로 교체해야 되는구나. 네. 방향이 헷갈릴 수가 있죠.
네, 근데 이거는 한 번에 딱 끼우면은 방향이랑 모든 게 다 장착이 돼서 편리하게 나왔어요.
그리고 갈아 끼우는 것 자체도 편한데 조금 더 깔끔해 보인다. 이거 전체를 그냥 씻으면 되니까.
네. 그리고 아까 H님이 이 earbud가 가볍다라고 느꼈는데 이런 스포츠 핏 형태 때문일 수도 있어요. 그래서 이 ear hook랑 ear tip이랑 무게 분산이 잘 돼 있어가지고 네.
아, 위에서 한 번 더 잡아주니까.
그러니까 다른 제품 같은 경우는 대부분 이 ear tip에서만 잡히는데 ear hook로도 잡히니까
맞아. 그래서 이제 약간 귓구멍으로 버티는 느낌이 있어서 고개를 흔들면 약간 빠지지는 않지만 약간 좀 뭐라 그럴까, 부담감이 느껴진다 그러나?
불안한 네.
그런데 얘는 이제 무게를 귓바퀴 안쪽에서 딱 받쳐주니까 되게 안정적이고 가볍다라는 느낌이 되게 강해요.
이 귓바퀴 안쪽에서도 딱 잡아주니까
아, 영디비님 우리 스튜디오 와가지고 이런 거 되게 자주 한다.
맨날 하는 거 <laughs>
<laughs> 뇌가 흔들려요. 이 정도 착용감이면 뭐 영디비님이 좀 뛰어보기도 하셨지만 뭐 러닝도 그렇고 뭐 사이클이나 하이킹이나 뭐 트레일 러닝 등 격한 움직임이나 좀 속도감을 요구하는 아웃도어 활동을 할 때도 되게 좀 좋을 것 같아요.
절대 안 빠져요. 트레일 러닝이 뭐예요?
러닝의 일종이에요. 해보진 않았어요. 그냥 뭐 아는 척 한 거예요. <laughs> 착용감은 충분히 얘기를 한 것 같고요. 내구성도 되게 중요하게 봐야 될 요소 같아요. 스포츠 이어폰이니까. 내구성 어떤가요?
운동하면은 땀을 많이 흘리니까 방수 기능을 빼놓을 수 없습니다. 제이버드 홈페이지 가서 보면은 방수 기능이 IPX7 등급을 받았어요.
오, 나 알아.
알아요?
뭔데?
1m 잠수된다.
오.
어떻게 알았어?
영디비님이 알려주셨어.
아, 지난 영상을 참고하세요.
아하.
네, 그럼 그 정도면은 보통 이런 블루투스 이어폰 중에서 높은 편이에요, 등급이?
거의 탑급이라고 보면 돼요.
아, 진짜?
네. 이게 1m 깊이에서 30분간 방수가 유지되기 때문에 뭐 비가 내린다든지 아니면은 운동하면서 땀을 많이 흘린다든지 그런 것들을 다 방수할 수 있는 거예요.
네. 아, 전혀 뭐 물기 때문에 고장날 걱정은 없이 사용할 수 있는 제품이군요.
네.
오케이, 알겠습니다.
그렇다고 수영은 하지 마시고요.
아, 수영은 안 되지. 여러분, 수영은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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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음질에 대해서는 조금 이따가 영디비님이 자세히 설명해 주실 것 같고, 저는 일단 사용해보면서 이 블루투스 연결성이 안정적인데 좀 높은 점수를 주고 싶어요. 음악 들으면서 좀 야외를 다녀봤는데 끊김이 없었거든요. 이게 안정적인 편인 게 맞아요?
이 전작 대비해서 연결 안정성이 확실하게 개선됐어요. 저희 사무실에서 테스트할 때 한 15m까지 연결이 안정적으로 유지됐고요.
아, 15m 거리까지?
네, 지하철에서도 테스트 해봤는데 진짜 막 사람 빽빽 차는 부분에서 뭐 가끔 한두 번 끊기는 정도, 그 정도였고 나머지는 굉장히 안정적으로 사용할 수 있었어요.
네. 아, 출퇴근 시간에. 응. 아, 끊김이 거의 없었다는 말이군요.
네.
그러면 그것도 궁금해요. 좀 이제 테스트 해보다 보니까 이제 음악만 듣는 게 아니고 사실 영상도 요새는 많이 보잖아요. 뭐 스포츠 이어폰이긴 하지만 그래서 delay는 적은 편인가요? 뭐 영상 감상하기에?
근데 저희가 측정한 결과로는 150ms 정도로 측정이 됐고 이 정도 수준은 거의 굉장히 완전 무선에서는 굉장히 빠른 편이에요.
네. 네. 그리고 지난번에 디에디트 영상에서 우리 아무것도 모르는 에디터 M한테 설명해 주신 그 중요한 스펙이 하나 들어갔네요. 블루투스 5.0 지원. 아주 좋은 거죠. 블루투스 5.0이다. <laughs> 좋은 거죠?
이게 사실 이 정도 가격대에서 최신 제품이면은 당연히 지원을 해야 되는 부분이라서 뭐 당연한 건데, 그것보다 편리한 게 이 각각의 earbud를 독립적으로 바로바로 사용할 수 있다는 거예요.
네. 아, 그래요? 네. 왼쪽, 오른쪽을 따로?
네. 그러니까 저가형 제품 같은 경우는 왼쪽만 사용한다든지 오른쪽만 사용한다든지 할 때 페어링 작업을 한번 해줘야 되는데, 얘는 처음에 한번 페어링 했잖아요.
네.
그리고 나서 아무거나 하나만 꺼내면은 그거 하나만 바로 쓸 수 있어요.
각각을 좀 독립적으로 사용할 수 있는 게 장점이다.
네.
아, 이게 다 되는 게 아니에요?
다 되는 게 아니에요.
아.
최근에 나오는 제품들 중에서 약간 고가 제품들만 지원하는 기능이에요.
음질은 저 개인적으로 들었을 때는 저는 스포츠 이어폰이라서 그렇게 기대가 크지 않았는데 기대 이상이었어요. 일단 제품이 되게 가벼워서 차음성이 좋을 거라고 생각하지 않았는데 귓구멍에 이렇게 쏙 꼈더니 되게 약간 핏하게 맞아 떨어지는 느낌? 그래서 바깥 소리가 되게 차음이 잘 되더라고요. 그렇다 보니까 음악도 좀 뭔가 좋게 느껴지고.
더 잘 들리는 것 같죠?
응.
차음이 너무 좋아요. <laughs> 이게 장점이자 또 단점이 될 수도 있는 부분이긴 해요. 차음을 좋아하시는 분들은 굉장히 좋은데 외부에서 운동할 때는 조금 주의해서 사용할 필요가 있습니다.
네. 네. 아, 볼륨을 너무 높이지 않는 게 좋겠네요.
네,
나는 근데 차음성 높은 게 좋거든요.
저도요.
영디비님이 듣기에는 음질이 어땠어요?
이번에 기술적으로 <laughs> 6mm 드라이버가 개선됐다고 들었어요.
네?
네, 제이버드 같은 경우는 전통적으로 그 사운드 밸런스가 굉장히 비슷한 편이에요.
드라이버.
약간의 저음 강조가 있고 고음도 잘 살아있는.
어허. 네.
보니까 되게 내 스타일이다. 커널형에 차음 잘 되고 저음 강조하고 되게
네.
작고.
내 스타일이야.
아, 네 스타일이야?
어.
내 건데. 그래프 한번 보여주세요.
네, 제가 그래프를 한번 보여드릴게요. 이 저음역대, 200Hz 이하 저음역대는 5dB 정도 높게 나오는 편이라서 이 저음이 살짝 높은 게 일반적으로 대중들이 듣기에는 좋은 사운드라고 볼 수 있어요.
네. 아, 사람들이 선호하는 사운드, 인기 있는 사운드라는 뜻인가요?
네. 네, 그리고 4캡 대역에 딥이 있어가지고 이 부분이 자극을 좀 줄여주고요.
딥? 딥이 뭐예요?
딥은 레벨이 낮다는 거죠. <laughs> 네, 그렇죠.
자극적인 사운드를 잡아준다? 그럼 듣기 편하다는 얘기인가? 아, 잘 알아듣는다. 그래서 한마디로 좀 쉽게 말하면
빵빵하고 자극 없는 찰진 사운드.
잘했어요. 처음부터 이렇게 말할 수 있는데 무슨 막 딥이 있다 그러고 아닙니다. 전문가로서 이렇게 데이터와 그래프를 보여주시니 정말 디에디트에 큰 도움이 됩니다.
네.
여러분 박수!
그리고 제이버드 앱이 있어요. 앱이 있는데 이 기본 사운드는 정해져 있지만은 EQ를 가지고 자유자재로 설정할 수가 있어요.
네.
그리고 이 앱에서 EQ를 한번 설정해 놓으면은 어떤 기기나 어떤 앱을 사용해도 그 사운드가 유지가 돼요. 그래서 이게 굉장히 좋은 편이에요.
그런 거 좋은 건 아는데 저는 EQ를 만지고 설정하는 거 자체가 좀 어렵더라고요. 그리고 내가 어떤 소리를 선호하는지도 잘 모르겠어서 저는 잘 안 쓰거든요.
그럴 때는 추천 프리셋 들어가셔서 영디비를 검색해 보세요.
그게 뭐예요?
제가 만들어 놓은 영디비 비스타 이렇게 만들어놨는데 이렇게 만든 프리셋을 공유를 할 수 있어요.
보여주세요. 아, 영디비님이 만든 거예요?
네.
아, 그럼 이거는 영디비님 취향의 사운드예요?
네.
어떤 느낌이에요?
약간 플랫한 사운드죠.
점 꽝꽝 이런 거 아니고?
그런 건 아니에요.
나 되게 익사이팅한 거 좋아하는데.
소위 얘기해서 레퍼런스 사운드라고 보시면 돼요.
전문가들이 듣는 그런 건가?
네.
알겠습니다. 음질은 그래서 좋다고 하시네요. 통화는 어떤가요?
통화가 조금 아쉬운 게 통화는 수신은 괜찮은 편인데 그 조용한 데서 내가 얘기하는 건 전달이 잘 되는데 외부 소음이 심한 배경에서는 조금 그 소음 차단이 잘 안 되는 편이에요.
네. 너무 시끄러운 데서 통화하면 내 목소리 전달이 좀 안 되는구나.
네.
이게 완전 무선형 이어폰들은 너무 시끄러운 데서는 대체로 조금 통화에 약간 어려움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하나 팁을 드리자면은 이렇게 두 개를 꽂고 있잖아요.
네. 네.
어차피 소리는 두 개 다 나니까 하나를 빼서 이렇게 얘기하면 돼요.
아, 마이크를 입에서 <laughs> 가까이해서. 네, 이제 이렇게 제이버드 비스타의 대부분의 기능을 얘기해 본 것 같은데 마지막으로 배터리는 어떤가요?
배터리 중요하죠. 기본 재생 시간이 6시간 정도 가능한 배터리예요. 이 earbud만으로.
아, 그러면 긴 편인가? 긴 편 아닌가?
요즘에는 좀 한 5시간, 6시간 정도 나오는데 그렇게 긴 편은 아니지만은 이 작은 유닛 사이즈를 보면은 길다라고 볼 수 있어요.
네. 아, 사이즈 대비 재생 시간이 길다. 그리고 보니까 충전 케이스로 계속 계속 충전해서 사용하면 최대 16시간까지 음악을 들을 수 있더라고요. 근데 이게 충전 케이스가 워낙 가볍고 작은 편이라서 그런지 최대 감상 시간은 제 생각보다는 조금 짧은 편이었어요. 하지만 뭐 작은 것도 되게 큰 장점이니까.
네, 그리고 뭐 USB-C로 이제 고속 충전도 되니까 사용해보기로 한 2, 3일 정도는 그냥 충전 안 하고 충분히 쓰겠더라고요.
네. 아, 쓰는 데는 지장이 없는 플레이 타임이군요.
네.
무선 충전을 지원했으면 더 좋았을 텐데 저는 그게 이만큼 아쉬워요. 대신 언급하신 것처럼 고속 충전을 지원해서 초반에 배터리 완전 앵꼬 났을 때 5분 정도 충전하면은 1시간 정도 음악 들을 수 있다고 합니다.
맞아요. 굉장히, 굉장히 빨라요.
그럼 어쨌든 뭐 착용감이 좋았고 연결성이랑 음질이랑 모두 기본 이상이기 때문에 저는 좀 추천하기 괜찮은 제품인 것 같아요. 운동할 때 쓸만한 스포츠 블루투스 이어폰이자 아웃도어 활동을 위한 아이덴티티에 굉장히 충실한 제품이다. 네, 이렇게 영디비님이 밖에 나가가지고 습한 날 태풍이 몰려오는 날씨에 뛰기도 하고 이렇게 열심히 사용해본 제이버드 비스타의 리뷰였습니다. 여러분 혹시 더 궁금한 게 있으면 댓글로 남겨주시면은 영디비님이 대신 와가지고 답변해 주실 거예요. <laughs> 그리고 영디비님 채널에도 비스타 리뷰가 있기 때문에 그쪽으로 넘어가셔도 조금 더 자세한 내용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laughs> 종종 댓글 남겨드려요. 네.
네, 오늘도 이렇게 자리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불러주셔서 고맙습니다.
네. 질문이 뭐죠?
가격이 얼마예요?
아, 중요한 거 빼먹었네. 23만 9천 원이에요, 정가는.
네, 23만 9천 원. 에디터 M이 지금 구매각이에요. 조금해서 좋은가 보다.
그 안에 네온 있는 게 너무 귀여워.
아, 네온 컬러 나도 이거 너무 귀여운 것 같아. 네, 여러분 감사합니다. 안녕. 영디비 채널 구독하는 거 잊지 마세요.
안녕. 구독.
영디비.
<laughs>
이것만 잘하더라고. 구독, 좋아요, 댓글. <laughs> 네, 다음에 또 만날게요. 고생하셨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너무 많이 가시는데?
오세요! 오세요!
여기요.